다 죽었어?
얘는 죽지도 않아요. 뿅 나타났습니다. 아, 얘가 선인장 백성인데 분갈이 안 하고 여기서 지금 한 7, 8년은 <laughs> 있는 것 같아. 그대로 우리가 팔고 했는데, 아, 오늘은 사실 너무 더워요.
폭염.
이렇게 이제 폭염이면은 많은 분들이 이제 다육이를 이제 곁에 두고 계신 분들은 정말 제일 중요한 게, 예, 물을 안 주셔야지 돼요. 안 주셔야지. 제 강의 그냥 더 듣지 마시고, 폭염에는 물 금지. 언제까지? 8월 15일까지. 그러니까 앞으로도 일주일간은 물을 안 줘야지 된다. 이러다가 이제 찬바람이 나는 것 같으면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다육이는 너무 더워서 모든 다육이가 지금 휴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휴면. 꼭 교과서적인 휴면이 아니더라도 너무 더워서 그냥 쉬고 있다. 쉬고 있다. 그런데 품종에 따라서 어떤 애는 쉬었다가 깨어나지만 어떤 애는 쉬었다가 대진다. 골로 간다. 이제 그 차이는 자생지가 원래 있었던 고향이 40도 가차이 온도를 경험해 봤느냐, 응? 35도 이상 한 달간 가봤느냐, 최저 온도 25도 이상으로 3, 4일 견뎌봤느냐, 이런 각각의 조건 또는 이 동시의 조건을 필요 충분 조건으로 완전히 경험해보지 않은 애들은 다 휴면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겪어봤던 애도 아유 그냥 쉬는 거야, 쉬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물을 안 줘도 사실은 다육이가 죽어요. 너무 오랫동안 안 주면 죽는데, 물을 안 줘서, 특히 여름에 물을 안 줘서 죽을 확률이, 다육이가 죽을 확률이 10%라고 그러면, 예? 물을 줘서, 응?
물 주면
물을 줘서 죽을 확률은
90%.
90%로 되죠. 응? 물을 안 주면 죽을 확률이 10%인데 물을 주면은 90%가 된다. 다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러한 품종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이제 이제 두들레아 속에, 예? 그러니까 여름 대표적인 게 화이트 그린이. 화이트 그린이 얘는 한 거의 15년생 거의 될 거예요. 15년생 될 건데, 얘는 물을 좀 덜 줬고,
하더니
발브가 튼실하니까 지금 살아 있잖아요. 그죠? 살아 있다고. 그런데 얘도 지금 거의 2년생 정도 되는 애인데, 이제 이런 거를 이렇게 잘라서 분주를 해 놓은 건데, 뿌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완전히 내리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보면 이게 두들레, 이게 이제 화이트 그린이, 얘는 만손초, 얘는 죽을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살아는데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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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지금 우리가 이제 난하고 섞여 있어가지고 얘를 물을 안 줄 수가 없어서 막 줬는데 이 한 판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주 이게 이제 죽은 것들이 이게 전부 화이트 그린이에요. 화이트 그린이, 화이트 그린이. 예? 응? 귀한 것들인데 다 죽었다고. 근데 이쪽에 보면은 바이솔도 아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예? 예, 돼 있죠. 응?
바이솔도 지금 휴면을 해요, 여름에.
예. 그러니까 얘는 죽었어. 얘는 죽었네. 얘 바이솔도 죽은 거야. 응? 근데 이제 바이솔은 우리나라에서 자생을 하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얘는 휴면을 하지만 죽지는 않아요. 응? 바이솔은 우리가 자생을 하잖아요. 여기서. 그러니까 뭐요? 이 정도의 더위는
참아.
35도는 겪어봤어. 근데 얘도 싫은 거야. 우리도 겪어서 우리가 피신, 동물은 피신을 하지만 식물은 피신을 못하니까 에이 그냥 뭐요? 휴면을 하는 거예요. 휴면을. 그런데 겪어봤으니까 죽지는 않는다고 얘네들은. 그렇다고 해서 얘 물 안 준다고, 얘 지금부터 3개월 동안 물 안 준다고 죽냐면 안 죽어요. 이렇게 작아도. 다시 물 주면, 지금 물 주면 이게 움직이지 않아요. 휴면이니까. 물을 먹질 않는 거야. 근데 시원해지고 10월달경에 이렇게 10월달까지 물을 안 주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물 주잖아.
시원해지고.
그러면 다음날 보면 얘가 확 펴 있다고. 그 얘기는 뭐다? 휴면을 하는데 두들레아 속에 화이트 그린이 염자, 크라술라 속이지만 염자 이런 애들은 고향이 여름에 30도가 넘어가지 않아요. 30도가 넘어가지 않는 데서 자랐던 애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극단적인 더위에 관해서는 너무 취약한 거야.
그러면 다육이가 휴면은 한다는 얘기는 광합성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라고. 가만히. 응? 광합성을 하고 예를 들어서 증산작용을 하고 어떤 식물이 휴면을 안 하는 거는 뭐예요? 물을 주면 그 물을 흡수를 하는 거야. 흡수를 해서 증산도 하고 또 산소도 만들고 그런 과정을 하는데, 휴면을 한다는 얘기는 쉬고 있는데 물을 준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쉬고 있지 않는 애들은 물을 흡수하니까 그 물이 벙벙하지 않고 금방 마르는데, 쉬고 있는 애한테 물을 주면 어떻게 된다? 그 물은 마르지 않고 계속해서 질척되어 있고 그대로 있는 거라고.
질척거리지.
그러니까 마르는데 시간이 2배, 3배 걸리는 거지, 평상시보다. 그래서 두들레아속 화이트 그리니는 휴면을 하면은 그래서 두들레아 속이라든가 염자는 2개월 동안 물을 안 줘야지 돼요.
물이 가스질.
안 줘. 그러니까 염자가 우리 집에도 이제 큰 것들이 있는데, 염자가 이렇게 잘 자다가 마디가 확 부러져 가지고 갑자기 툭툭 부러져.
뚝 끊어져.
그거가 아무리 물어봐도 아는 사람이 없어. 아는 사람이 없어. 우리가 이제 전문가들 집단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 물어보고 물어보고, 그것도 휴면을 하는데 너무 더워서 얘가 갑자기 병도 아닌 것이 갑자기 그냥 그 몇십 년 되는 거가 그냥 막 툭툭 부러져 가지고 죽는 거는 너무 더워서 그냥 죽는 것이다.
응.
그랬을 때 살리기 위해서는 그나마 물을 안 줘야 된다. 이 염자가 LA라든가 지중해라든가 요 화이트 그린이 뭐 남아프리카 공화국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가 시원해요. 겨울에는 또 따뜻해요. 영하로도 안 내려가요. 그런 데가 고향인 애들은 건기, 비가 6개월 동안 안 오면 그거는 견디는데 너무 더운 거는 접해보지 못해서 견디질 못한다. 그래서 휴면하는 것들 중에 이렇게 에오니엄 속 이제 여러분들 그라노비아라고 이렇게 보시면 얘도 이제 얘가 로즈복상가 아무튼 저도 자, 그라노비아 같으면 여름에 어떻게 되냐면 이게 완전히 이렇게 돼요.
캐시면
그리고 겉에는 완전히 말라가지고 이렇게 똘똘 말아요. 똘똘 말아요. 왜?
장미꽃봉오리처럼.
더우니까 그 우리가
증상을 막으려고.
정상적인 호접란이든 작물이 자라면 먼저 잎보다 그 다음 잎은 더 커지는 게 정상인데, 얘네들은 지금도 이제 좀 쪼그라들잖아요. 이 겉에는 지금 하엽이 다 지고, 그죠? 이렇게 가운데 잎들이 쪼그라지는 거는 이제는 이게 증산작용이라든가 이런 광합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안 하고 쉬고 있으니까 자꾸 쪼그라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라노비아 같은 그게 심해서 완전히 겉에는 바삭바삭 마르고 속 안에 있는 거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똘똘 말아버린다고. 응? 얘도 좀 똘똘 말았는데 걔는 그라노비아는 완전히 말아버린다고. 그래서 겉잎이 있어가지고 이거 죽은 줄 알고 또는 말랐는 줄 알고 물 주면은 더 빨리 죽고, 그대로 놔뒀다가 찬바람이 났을 때 물 주면, 그죠? 9월 초 8월 말에 물 주면 금방 또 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걸 우리가 뭐 동형 다육, 겨울에 저온에서 잘 자라는 다육, 뭐 그렇게 표시하는데 그런 표시는 맞지 않고, 여름에 휴면하는 품목들 중에서 에오니움 속하고 두들리아 속 이 두 가지는 원래 고향이 여름에 이렇게 더위를 접해보지 않은 곳에서 살았기 때문에 여름에 휴면을 한다 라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두들리아 속은 분갈이를 다른 거는 6월 달에 환경이 좋으니까 분갈이 해도 되는데 6월 이전에 분갈이를 하라 이런 말들을 제가 이제 옛 영상에 많이 했었는데, 6월 달에 해도 환경이 좋지만 그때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이 뿌리가 움직여서 활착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최소한 2개월은 될 텐데, 6월 달 하고 7월 한 초 잠깐 그러면은 2개월이 안 되면은 뿌리들이 이렇게 얘네들처럼 뿌리들이 완전히 활착을 안 한 아이들은 여름 나기를 못한다.
못해서.
다시 한번. 그래서 두들리아 속은 여름에는 물도 안 줘야 되지만 6월달 이전에 미리 분갈이를 해야지, 늦게 분갈이를 하면은 여름에 더위를 그잖아요.
뿌리가.
뿌리도 내리고 내가 튼튼해야 여름나기를 하는데, 분갈이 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은 상태에서 여름나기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다른 거 오늘 뭐 두들레 아니 뭐니 다 잊어먹고 지금부터 일주일간은 꾹 참으세요. 꾹 참고 진짜 폭염은 물 금지.
예?
우리 또 그게 있잖아.
한여름에는 물 금지. 예, 예.
태풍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습도가 높아지니까
그러니까 공중습도도 높고 말고 뭐 그거 뭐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지금부터 열을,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물 안 줘야지 된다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참고 이렇게 했는데 한 이제 8월 초에 이러다가 이제 좀 찬바람이 나면은 물 준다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4, 5년 전에 다육이 다 죽였어요. 저희 농장에. 왜냐하면 이게 찬바람이 불어가지고 8월 초에 물을 한번 전체 농장에 물을 싹 줬어요. 8월 한 이때쯤 됐어요. 근데 8월 10일경에 늦더위가 한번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싹 죽었지.
거기 애들이 엄청나게 죽었어요. 저만이 아니라 그 해에 아주 그냥 3, 4년 전에 한 해 여름에 더워가지고 다육이들을 무진장 죽였다고요. 응? 그래서 어찌됐든 그 한계, 죽느냐 안 죽느냐는 건 간단해요. 사람이 1분간, 유창호가 1분간 숨을 참고 견딜 수 있는데 50초 동안 숨 쉬지 말라 그러다가 50초 지나서 55초경에 숨 쉬어라 그러면 살잖아요. 왜? 죽지는 않는다고. 근데 예? 사람이 1분간 숨을 참을 수 있는데 1분 10초간 숨을 멈추게 목을 조른다 그러면 죽는 거라고요. 그 10초의 의미가 생사를 가르는 10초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물 주느냐 안 주냐는 거는 생사를 지금 여름 내내 지쳐가지고 겨우 안 죽고 버팅기고 있는데 마지막에 한계 상황, 마지막 마지노선을 넘을까 말까 할 찰나에 지금 물 주는 경우를 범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정말로 말라서 죽을 것 같아도 그 죽을 확률은 5%, 10%도 안 되니까 물은 안 주시는 게 지금은 폭염을 대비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월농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뿅.
뿅. 난들은 다육이보다 좀 덜해요. 걔네들은 자생지가 산 높은 지래 가지고 여름에도 공중습도를 좋아하고 잘 먹어요. 그래서 예.
얘들은 좀 더 사막이죠.
그러니까 사막이 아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사막이겠지만 사막이 아닌 다육이는 우기하고 건기, 비가 올 때하고 안 올 때하고 그 극명한 차이가 있는 지역에서 나는 거야.
가시가 있잖아.
응? 나는 500m에서 3000m까지 산에서 자생지니까.
그렇죠. 소나기가 많이 나오는 동네에서 난 게 아니고, 그쵸?
얘네들은 이렇게 그 우거진 숲이 아니고 완전히 노지에 노출된 경우도 많이 있는 아이들이니까.
아무래도. 뿅 하겠습니다. 뿅.